짠! 이렇게 완성된 작업물 원단에다가 프린트해서 wow! Neural 필터로 바꾼 저의 삼십 년 후 모습을. 어머! 웬일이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뷰티 크리에이터 이유키영이에요. 여러분, 오늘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제가 말입니다, 미대 디자인과 전공이라서 대학생 때부터 진짜 뭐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프리미어 프로 등등 무튼 뭐 우리들의 영원한 친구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정말 많이 애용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바로 QYOUNG과 어도비의 콜라보레이션 띵동 미션 스타트. 내 미션 카드가 도착을 했는데 어디 한번 볼까요? 에구머니나. Neural 필터의 기능을 활용해서 저의 미래 모습을 보여달라네요. 오늘의 주제 공지합니다. 너의 미래를 보여줘. <laughs> 해시태그 어도비 아지트, 해시태그 너의 미래를 보여줘. 여러분들도 본인의 미래 모습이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제가 또 명색의 뷰티 크리에이터지 않습니까? 메이크업 도구를 이용해서 저의 삼십 년 뒤의 모습을 얼굴에 메이크업으로 그려볼 거고요. 브이에스로다가 neural 필터로 바꾼 저의 삼십 년 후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안 메이크업은요, 주름이 가는 방향대로 주름을 따라서 처진 느낌 부각시켜주면서 음영을 잡아주는 식으로 팔자주름, 웃을 때 여기 눈 주름 있잖아요. 이것도 똑같이 맞춰서 아이고 거기 학생! 또 이렇게 하면 여기 주름이 가잖아요. 그죠? 이 방향대로 이렇게. 코 같은 경우는 주름이 거의 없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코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 위주로 그 주름의 표현을 좀 해주시면은 주름이 음영이 지면 어두운 부분이 있고 또 밝은 부분이 있잖아요. 밝은 부분은 컨실러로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펜으로 뭐 검보석 같은 거. 짜잔! <laughs> 메이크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gasps> 세상에, 이거 다 언제 씻냐 세상에. 자, 그럼 본격적으로 neural 필터를 이용해서 쉽고 재미지게 나이든 모습과 표정 등의 효과를 만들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포토샵을 켜줍니다. 어, 본인의 뭐 셀카? 셀피? 뭐 여튼 <laughs> 자기 얼굴을 열어주세요. 좌측 상단에 메뉴 탁 보이시죠? 있는 거. 여기에서 필터를 눌러주실게요. 그 다음에 neural 필터를 눌러줄게요. 아주 손쉽고 초보분들도 남녀노소 누구나 해볼 수가 있습니다. Easy, so easy. 자, 이렇게 스마트 인물 사진이 떠요. 똑똑한 포토샵이 얼굴을 네모나게 인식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행복, 얼굴 나이, 머리숱, 눈 방향 등등등등 다양한 옵션이 있지요. 조정 바로 들어갑니다. 삼십 년 뒤에 아주 아주 행복할 거라서 행복 지수 좀 높여주고 가실게요. 얼굴 나이 이거 높일게요. 음, 삼십 년 미래 후의 모습이니까 반대로 <laughs> 내려볼까요? 내리면 이렇게 좀 싱그러운 느낌. 오, 일명 회춘어막이래. <laughs> 아, 다시 올릴게요. 어차피 삼십 년 후에 모습을 봐야 하니까. 어머! 웬일이야. <laughs> 한번 머리숱도 한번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어머머머머머! 이렇게 해서 단번에 완성이 되었습니다. 놀랍지 않으십니까? 그죠? 제가 직접 메이크업 했을 때는 시간이 좀 걸렸는데 말이죠. 그죠? 역시 세상이 좋아져서 그런지 이렇게 단순해 완성이 되어버렸네요. 어, 신기해라. 대박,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신기해. <laughs> 어, 근데 삼십 년 뒤에도 미모는 여전하네요. <laughs> 자, 이제 확인 버튼 누르겠습니다. 뭐, unbelievable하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자, 여기서 삼십 년을 좀 더 추가해서 한 오십 살 때 모습도 한번 봐볼까요, 우리가? 어, 궁금하잖아. 또 다시 이렇게 neural 필터를 켜서 아까랑 똑같이 적용시키면 됩니다. 짠! 어, 이렇게 되었네요. Oh my gosh. 아니, 솔직히 이거 보면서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좀 놀라시는 분들도 분명 있을 거예요. 자, 이제 파일 저장 및 캡처. 메이크업 vs 포토샵 neural 필터를 이용한 너의 미래를 보여줘 챌린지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많이 많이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와 함께한 영상 어떠셨나요? 꼭 전문 디자이너나 앱 유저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손쉽게 버튼 하나로 딸깍 해가지고 만들어낸 다양한 재미 효과? 어때요? 좀 즐길 준비가 되셨는지요? 너무나도 이색적이고 놀라운 경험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특히나 어떻게 이렇게 사진 하나로 놀라운 변신을 할 수가 있는지, 어도비와 공존한 이 시대 속에 살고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그 감동적이다. 어도비 포토샵 정말 대단하다. 마지막 단계로 어도비 아지트에 업로드를 해볼까 하는데요. 어도비 아지트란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유저들에게 챌린지와 같이 따라할 수 있는 컨텐츠를 제공해 앱 활용을 독려하는 공간입니다. 챌린지는 아지트의 주요 이벤트이자 일 개월 혹은 일 점 오 개월 단위로 포토샵, 일러스트, 프리미어 프로 앱의 신기능 및 주요 기능을 활용해 손쉽게 자신만의 작품을 만들어 볼 수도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도 있는데요. 챌린지 이벤트에 참여하는 순서는 원하는 앱 챌린지와 기능을 확인, 앱을 열어 컨텐츠를 확인한 뒤 컨텐츠를 에스엔에스에 해시태그와 함께 업로드 하시고요. 업로드 후에 아지트 이벤트 참여 페이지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아지트 카카오톡 채널도 있으니까 매달 업데이트되는 챌린지와 다양한 어도비 컨텐츠를 빨리 만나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어도비. 제이 막 포토샵으로 나만의 패턴과 굿즈를 만들어보자.
네, 여러분, 저 QYOUNG은요 미대 시절 textile 디자인과였는데요. Textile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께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그래픽, 섬유, 인테리어, 설치미술 등에 쓰이는 소재와 패턴 있죠. 그런 것들을 이제 디자인을 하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손으로 직접 그리는 손그림 작업이랑 컴퓨터 작업, 즉 우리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의 일러스트나 포토샵과 또 함께하는 작업을 많이 병행해서 완성시키곤 했거든요. 나만의 패턴, 나만의 artwork and design을 패턴으로 만들어서 다양한 굿즈나 시각예술, 디자인 등에 적용시키는 과정을 함께 본격적으로 해볼까 하는데요. 하나도 어렵지가 않고 누구나 여러분들 모두 에브리바디 다 따라할 수 있으니까 잘 보고 이 QYOUNG과 함께 해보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Surface Design이라는 과목이 있었어요. 이게 마킹이라는 수업이 있었거든요. 운명에 맡겨서 그때 그 상황과 감에 맡겨서 물감을 흩뿌리는 액션 페인팅이라던가 우연의 기법으로 도구를 이용해서 뭐 새로운 형태로 변형시키는 바로 그 마킹 기법을 이용해서 나만의 패턴 작업 만들어 볼까요? 자, 먼저 포토샵을 열어줍니다. 이렇게 제가 먼저 그린 마킹 작업을 네, 가지고 왔습니다. 패턴 디자인 미술계에서는 이런 거 하나하나를 모티브라고 부릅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모티브를 중심으로 보기를 눌러주시고요. 패턴 미리 보기를 눌러주시면 보다 손쉽게 패턴이 완성되었을 때를 이렇게 미리 보기로 감상하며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포토샵도 점점 더 발전하고 업데이트하니까 작업하는 방식도 예전보다 훨씬 더 쉬워진다. 네. 또한 모티브를 잡고 기울기나 아니면 뒤틀기 등 변형도 가능하고요. 이 상태에서 모티브를 가장자리에 두면요, 이렇게 좌우 상하가 자동으로, 오 맞아, 스마트하게 똑똑하게 맞춰진 걸 여러분 볼 수 있죠? 자, 이 상태에서 그러면 다른 모티브를 레이어드 추가한다면 역시나 자유 변형이나 회전, 뭐 레이어드 추가와 함께 작업 가능은 물론 이렇게 미리 변화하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이렇게 똑똑하게, 오, 스마트하게 확인할 수 있는 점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모티브를 좀 더 추가를 해볼까요? 네, 이번에는 포토샵의 브러쉬를 이용해서 모티브를 추가하고 완성도를 점차 한번 쌓아 보겠습니다. 너무 쉬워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된 패턴을 편집에 들어간 다음에 패턴 정의를 선택해서 나만의 패턴으로 저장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은 저장되어 있는 패턴 브러쉬를 이용해 줄게요. 너무 쉬워요. 이렇게 하면은 하면은 한 번에 이렇게 패턴이 그려지는 게 보이시죠, 여러분? 너무 쉬워요. 이 패턴을 뭐 벽지에 쓰고 싶으면 벽지 종이의 크기에 맞게, 그리고 뭐 포장지에 쓰고 싶으면 종이의 크기에 맞게 출력하면 좋겠죠? 저는 원단에 뽑을 거라서 원단 사이즈에 적절하게 맞춰서 패턴을 네, 이렇게 브러쉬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짠! 이렇게 완성된 작업물을 원단에다가 프린트해서 찍었어요, 여러분. <gasps> 너무 쉽고 신기하죠? 그리고 이 원단을 이용해서 이렇게 짜잔! 쿠션 이렇게 만들어봤고요. 그리고 이렇게 파우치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쿠션이나 파우치뿐만 아니라 내가 만든 패턴을 가지고 옷도 만들 수 있고 뭐 포장지도 만들 수 있고 뭐 인테리어 벽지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어떤 오브제나 설치 미술에다가 입힐 수도 있는 거고 정말 다양하게 적용을 시킬 수 있는 정말 재밌는 작업인 것 같아요. 너무 재밌고 유익하지 않습니까? 그쵸? 이런 걸 이렇게 직접 만들어가지고 사랑하는 애인이나 사랑하는 가족들 그리고 사랑하는 친구한테 선물로 주면 정말 의미도 있고 뜻도 깊고 너무 감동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까 원단 뽑은 거 가지고 친구들도 좀 이렇게 선물로 주려고 좀 넉넉하게 여러 개 만들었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정성과 유잼 장착 그리고 감동이 공존하는 느낌? 역시 포토샵 하나만 있다면 다양하고 크리에이티브한 창조적인 활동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가능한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다는 느낌. 중요한 건 포토샵의 이런 작업 과정 말이죠. 미대생이나 디자이너들만 할 수 있는 그런 어려운 작업 과정이 절대적으로 아니니까 남녀노소 불문 우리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의 포토샵 선생님을 거쳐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나만의 패턴, 나만의 artwork로 나만의 아이템을 만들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나도 했어. 너도 할 수 있어. 포토샵 선생님과 함께라면 세상 무엇이든 천하만물 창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행복합니다. 포토샵 사랑해요. I love you. 진짜 여러분도 해봐요. 재밌잖아.